방송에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방송 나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성격분석가 류지연입니다. 오늘 제가 모신 분은요, 저희 회사인 한국중앙교육센터 KCLC 충북센터가 위치한 이 지현동 성당 내에 본당 주임 신부님이세요. 성함은요, 김남오신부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저희 화요톡 이 토크쇼에서는 각계각층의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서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요. 이 살아온 궤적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이 성격과 메커니즘을 분석도 해보고, 그리고 우리 삶에 젖어들도록 이해와 지혜를 얻고자 이 프로그램을 제작을 합니다. 이번에 신부님을 모시게 된 계기가 있었죠. 늘 신부님 하면은 감사하고 고맙고 또 어려우신 분, 제가 같이 투샷으로 인터뷰를 할 수가 있게 돼서 굉장히 설레이면서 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부님 이제 정식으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신부님 소개 보통 어떻게 하세요? 편안하게 한번.
네, 저는 청주교구 지현동 성당 주임신부 김남오 알로이시오 신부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신부님 알로시오. 예. 그 성인 중에 네.
네, 좀 어렵죠? 그런 세례명입니다.
네. 세례명도 누가 지어주셨?
어머니가 그날이 제 생일이에요. 6월 21일이 그날이 제 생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아 세례 때 아마 이렇게 지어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인터뷰 전에 이제 어머니 얘기를 좀 이야기를 나눴어요. 신부님에게 가장 지배적인 영향력을 미치셨고 또 이 길로 또 안내해 주신 분이 바로 어머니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어머니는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아마 어머니도 17, 8 나이대에 아마 처음으로 세례를 받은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수녀원 가려고 아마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가정 형편이 <laughs> 여의치 못하고 또 결혼을 하신 것 같아요. 시골 농부한테 시집을 간 거죠. 제가 한 10살 때까지 아버지가 농사를 지시면서 어머니 사시면서 도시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엿보고 계시다가 제가 한 4학년 때 어머니가 음성읍이라는 읍소재지로 이사를 나오셨어요.
엿보고. <laughs>
아무래도 시골보다 이제 신혼생활하기도 훨씬 더 수월해졌고, 저도 그때부터 이제 어머니 따라서 성당 다니면서
야, 어머니가 그렇게 우리 막내 아들은, 응? 신부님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딱 하시고 스타일이 어떠셨어요?
비교적 말씀도 잘하셨고 또 자기 주관이 좀 있으셨어요.
네.
아버지랑 좀 그래서 많이 충돌을 <laughs> 하시기도 하셨는데 고분고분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바른 말 아버지한테 꼬박꼬박 하다가 아버지한테 많이 혼나시는 걸 보면서
옛날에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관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엄마한테 대하는 태도나 또 이제 엄마가 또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부분을 어떻게 보면서 이렇게 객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에 대해서 뭐 좋은 것을 찾자면은 정직하신 분이다. 누구 뭐 피해주는 거 이렇게 싫어하시는 것 같고, 고집은 좀 있으셨지만 융통성 같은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직업을 못 구하시고 오랫동안 그렇게 계셨는데 결국에 이제 또 다시 시골로 들어가시더라고요.
네.
당신 스스로에게는 정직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보기에는 좀 무능한 모습 때문에 좀 우리한테는 좋은 아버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열심히 사셨고. 네. 그러셨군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아버지에 대한 어떤 상을, 아, 내가 아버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제 결혼해서 그런 생각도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만약에 된다면 무조건 소통 잘하는 아버지.
네.
<laughs> 소통.
아, 네.
그게 저한테는 제일 아쉬웠어요.
하고 싶고 자상하게 대화 나누고 싶었던.
자상한 아버지. 대화라는 걸 한 번도 제대로 된 대화를 못 봤어. 엄마가 뭐라고 하면은 뭘 한다고, 어?
<laughs> 말한다고.
소리부터 지르는 아버지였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떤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존중 그런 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남편이나 아버지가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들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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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님? 그러니까 한 사람의 그 아버지가 아니고 많은 양들의 또 아버지가 되셨어요. 그죠?
제가 약간은 내성적인 그게 있어요. 그걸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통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네.
제 사목자로서도 큰 단점이죠, 그건. 저도 한 지금 33년 사제 생활했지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성격은
<laughs> 성격이라는 게 이게 잘 안 바뀌니까.
노력을 하는데도 성격을 좀 활달하게 해주셨으면 그런 거는 친구들이나 동기 신부들 보면 그게 제일 부러운 것 같아요.
네. 그러시군요. 이 충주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작년 8월에 왔으니까 이제 한 10개월?
예. 아유, 그러시군요. 저기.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도무지 소통이 안 돼요, 진짜.
<laughs> 맞아요.
아무리 신자들 얼굴 익히려고 해도 되게 이맘때쯤에는 이제 웬만한 활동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지내야 되는데 그게 아직 힘들더라고요.
네. 네. 예.
아이고, 아버지가 소통 못했다 그러는데 신부님 본인도 그 아버지의 어떤 그런 것들이 내 안에 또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놀라죠. <laughs>
저도 아버지한테 제일 싫었던 게 소리 지르는 거였거든요.
네.
그랬어? 이렇게만 해도 될 일을 아이 뭘 한다 이렇게 인상부터 굳이 저렇게 꼭 하실까 하는데 제가 그러는 모습.
네. 네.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 예, 우리 김 신부님 이렇게 버럭 나오시면 아버지다, 이거는 본인이 아니라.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해놓고
그럼 신부님이 생각하시는 자신의 성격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강점, 남보다 창의적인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제 후임이라든가 분단 신부님들, 아우 형님 이거 참 잘 만들었어, 뭐 이런 거.
네. 예를 들자면요.
제가 교리서도 만들었고 태영세자 주보라고 영세받은 지 1년밖에 안 된 사람들 관리하는 그런 주보.
예. 네. 예.
그걸 이제 매주 와서 챙겨가야 돼요.
네, 네.
그러면 1년 동안은 그 사람이 주일미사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다 체크가 되는 거예요.
네. 체크가 되네요.
그런 거라든가 신앙생활 가이드북이라고 그것도 제가 만들어서 우리 교구에 알려줘서 교구가 지금 그 책을 만들어서 그 활용을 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하는 것들을 제가 많이 했어요.
네.
본당 홈페이지도 아마 제가 우리 교구에서 제일 먼저 만들어서 활용했던 것 같고 뭔가 숙제거리를 던져주니까 신자들은 피곤해하더라고요.
네, 네. 그죠. 네.
하도 이래
<laughs> 야, 끊임없이 발전하고 나누려고 하는 그런 소통할 수 있는 이제 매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것들로 이제 연결고리를 잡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게 있어요.
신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신부님하고 공감해서 같이 대화도 많이 하고 싶고 이제 친근감 있게 좀 다가가고 싶은 마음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서로의 이제 약간의 그 거리두기를 하면서 이렇게 지켜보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인정해서 조화를 맞춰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신부님은 굉장히 좋은 강점을 가지셨어요. 뭐 만들고 기록을 남기고 이런 걸 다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신부님 그러면 이 성격 때문에 혹시 뭐 불편했다거나 나는 이러지 않았는데 성격적인 갈등이나 오해, 성격 때문에 겪은 일이 있나요?
제일 저한테 진짜 절실한 문제인데요.
네.
그 소통의 문제가 먼저 참 다가가는 게 전 가장 힘들어요.
네. 네.
그 사람이 다가오면은 나는 최선 다해서 이렇게 해주겠는데 내가 먼저 다가가서 말 걸고 뭐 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음. 음. 네. 라는 게, 예. 근데 신부님 자체는 제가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신부님을 모시는 이 에너지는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고 온화하시면서 전혀 소통을 못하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저는 그런데 신자들은 무섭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 없으니까 선뜻 다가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
네.
한 1, 2년 지내다 보면 친해지면서 그때서야 아, 이렇게 좋은 신부님이었는데 처음엔 너무 무서웠다.
네. <laughs>
<laughs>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우리 지현동 성당의 우리 신자분들, 신부님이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고 기다리고 계시니까 먼저 다가가셔서 따뜻하게 말씀하시면 늘 열려있는 분이시니까.
<laughs> 음,
예. 오늘 성격을 아셨죠, 처음?
음. 네,
신부님의 성격 결과는요, 한국중앙교육센터 충북센터의 정순희 센터장님을 통해서 이미 성격 진단을 받으셨죠? 에니어그램의 이제 핵심 아젠다가 뭐냐면은 이제 머리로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느냐, 그리고 내가 외부의 자극을 어떻게 느끼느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행동하느냐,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아젠다입니다.
네. 음,
신부님 스트레스는 전혀 지금 없으신데 결과로 한다면은 이 6번이 가장 상위에 있어요.
음, 음, 그러네요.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 6번은요, 쭈루룩 내려오면 <laughs>
맞아요. 머리로만 막 잔머리 굴린다고나. <laughs> 머리는 굉장히 돌아가는데, 예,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죠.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지금 본능이기 때문에 그냥 타고난 거예요.
음,
이건 나쁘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머리 에너지, 즉 사고의 중심을 타고났다. 먹고 자고 화장실 가고 가장 본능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타고났기 때문에 나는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고 생각은 이만큼 있는데 이 머리에서 이 몸까지 가는데 약간의 거리감이 있었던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내가 그렇다고 몸까지 가는 시간 동안 하지 못하냐? 그건 아닙니다. 근데 그것을 가로막고 있었던 원인들이 성격을 알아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신부님은 머리형에 6번이라는 번호를 타고났고요.
음,
기본 유형을 쓰지만 양쪽에 날계란의 번호가 있어요. 5번과 7번이 있는데 신부님은 5번이 더 높아요.
네.
7번은 평균 이하로 지금 떨어져 버렸어요.
이해, 예.
그러니까 신부님은 이제 6W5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머리형의 기본적인 에너지를 쓰시면서 또 머리형에, 그리고 이 사람은 6번은 머리형 중에서도 감정형처럼 부드럽고 온화하지만 이 5번은 완전히 지식추구형이에요. 그리고 혼자 무엇인가 공부하고 그다음에 정보를 취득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앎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6번의 이름을 한번 볼게요. 6번의 이름은 충성가라고 그래요. 이 사람은 뭐에 집착하냐면요, 안전에 집착하고 그리고 불안한 거를 회피합니다. 그러므로 나타나는 이제 양상은 뭐냐? 이제 <laughs> 많은 사람들을 의심하기 시작하십니다.
음,
<laughs> 걱정이죠, 좋게 얘기해서.
네.
예, 그러면서 약간의 불안감과 좀 초조함? 내면에는 있죠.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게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이 레벨이 이렇게 굉장히 건강해지면 굉장한 인사이트를 발휘하는 사람. 그래서 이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신부님은 제가 봤을 때는 이 건강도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이지만은 레벨이 있고, 신부님은 저기 보면 헬스에 해당되는 거죠.
음.
높은 수준을 해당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자가진단할 때 난 스트레스 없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별로 안 받는다고 하셨어요. 이거는 두 가지입니다, 신부님. 신부님이 감정의 교류가 가슴형처럼 민감하지 않아서 난 스트레스가 없다라고 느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진짜 없어서 없다라고 느낀다는 거. 예.
전혀 받지는 않는데 그런 환경에 거의 들어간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내가 가기 싫어하는 데 있죠. 교구청 같은데.
<laughs> 그렇죠. 겨울철.
아마 거기 가면 나 미쳐버릴 거예요.
잊어버려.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스트레스 때문에.
네.
근데 그런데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편안한 데에서 이제 살았으니까 심각한 그걸 아직은 겪어보지 못했을 뿐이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정말 그런 데 가서도 안 받는다면 자신 있게 업소하겠지만 아직까지 이제 내 환경이 큰 그런 스트레스 직책을 맡아보질 않아서 <laughs>
네. 그리고 이미 아까 인터뷰 내용 중에 말씀을 하셨어요.
음,
신부님 지금까지 이제 사제가 되신 그 과정 내에서 사실 큰 기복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이 세상에 가장 안전한 곳에 하느님 아들로 있기 때문에 안내하는 길로, 그리고 내가 성격적으로도 가장 편안한 곳에 자리하고 계셨던 거죠.
그런 것 같아. 내가 과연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성격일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나도 내가 거기 갔으면 난 미쳤을까 이런 생각을 자꾸 들거든요.
네. <laughs> 신부님이 미쳐버리면 어떡해요?
그런
<laughs> 신부님 미쳐버리면요, 저기 에너지의 방향이요, 저쪽이 빨리빨리 하죠.
음,
성취가로 가버리거든요.
음,
신부님은 지금 건강하기 때문에 저기서 화살표를 받고 있죠. 9번에서.
화학과?
예, 화학과의 에너지를 받고 계신 거예요.
음,
세상의 모든 갈등 없이 편안하게 조화롭게, 예, 지금 잘 계신 거예요. 그런데 미쳐버리고 싶으면 이제 이 3번으로 나도 몰래 에너지가 빨리 가고, 아, 이거 잘할 수 있는데?
음,
성공해야 되는데? 나 여기서 지금 멋진 스타 신부님 돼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져. 그러면 실수도 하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도 안 보여요.
음.
지금은 이게 <laughs> 이 마스크 써서 안 보이는 거지, <laughs> 미쳐버리면요, 이게 얼굴이 이렇게 있어도 사람 인정 안 하고 이제 목표만 향해서 가게 되거든요.
그치. <laughs> 그렇지. 음.
그러니까 신부님은 가급적 이제 그쪽으로 가지 않도록 <laughs> 하고 있는데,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나도 모르게 이런 에너지를 쓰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laughs> 음.